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꽃은 피어야 향기가 나고 인생은 즐겨야 행복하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주시 천송동 시내 뷰 맛집이라 할 수 있는 땅 넓고 인프라 좋은 전원주택인데요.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청정지역으로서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고 쇼핑과 레저와 문화생활을 누리시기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다 성장관리계획구역 일반형으로 지정되어 있어 향후 발전 가능성도 기대해 볼 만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건폐율도 50%로 상당히 높기 때문에 찜질방이나 썬룸 등을 증축하실 수도 있습니다. 부지 면적이 688제곱미터로 208평인데요. 대지가 175평이고 도로 지분이 33평입니다. 주택은 122.05제곱미터로 37평의 복층으로 일반 목구조이고요. 1층이 29평이고 2층이 8평인데요. 방 3개 중에서 1층에 방 2개가 배치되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구조로 잘 나왔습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동남향이고 난방은 도시가스보다 더 저렴한 지열난방이고요. 상수도와 오폐수 직관으로서 최상의 기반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주차는 전용주차장 2대 있고요. 사용 승인은 2014년 2월 5일로 현재 11년 경과되었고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요. 매매가는 4억 원으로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이곳은 산속에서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이 머리와 마음까지도 맑게 해주는 청정지역으로서 주변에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맑고 깨끗한 곳입니다. 자차로 3, 4분 정도 거리에는 신륵사 관광단지와 여성회관과 수영장과 도서관과 대형마트가 있고요. 또 여주시내와 관공서와 병원, 약국, 여주이마트, 여주전철역은 차량으로 5분 내지 10분 이내 거리로서 생활 인프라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특히 5월 1일에 준공을 앞둔 남한강 출렁다리가 2.7km로 가까이에 있고요. 요즘 어르신들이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강변 파크골프장이 6.2km로 자차 10분 거리에 있고요. 또 남한강을 따라 수변공원이 잘 조성된 산책로도 인근에 있는데요. 걷기 운동과 파크골프를 통해서 건강관리하시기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또 매년 개최되는 도자기 축제장과 금모래 은모래 유원지와 박물관과 캠핑장 등의 관광명소도 상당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쇼핑과 문화와 레저 활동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단지 중앙도로는 6m로 아스콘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이는 도로는 소방도로로서 4m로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도로가 짧고 세 가구만 사용하는 막다른 도로이기 때문에 전혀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하얀 철제 펜스가 설치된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굵은 철제 펜스와 4폭짜리 대형 대문이 설치되었고요. 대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바로 전용 주차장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전용으로 2대 내지 3대까지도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콘크리트로 포장된 곳에는 기반시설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상수도와 전기통신 케이블이 인입되었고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오폐수 시설이 하수종말 처리장과 직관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정화조가 없는 쾌적한 단지입니다. 주택 뒤쪽 한켠에는 일반 전기와 지열난방용 전기 게이지 시설이 설치되었고요. 바로 우측에 있는 철문을 열면 지열난방 보일러가 설치된 모습이 보이고 있죠. 이 지열난방 같은 경우는 초기 설치 비용이 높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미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은 장점만을 누리시면 되는데요. 지열 보일러의 장점은 쾌적한 실내 온도를 유지하고 미세먼지나 유해가스 배출이 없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특히 연료비가 도시가스보다도 더 저렴하다고 하니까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주차장을 지나면 넓은 잔디정원과 텃밭으로 조성되었는데요. 정원에는 원형으로 제작된 디딤석을 예쁘게 깔아 놓았고요. 배수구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야외 부동수전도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펜스 좌측으로 옆집과의 경계를 보시면 키 높은 목재 펜스를 설치해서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도록 했습니다. 잔디정원 끝자락에는 텃밭으로 조성되었는데요. 알땅인 대지가 175평이나 되기 때문에 정원과 텃밭이 상당히 넓고요. 텃밭에는 현재 제초 매트가 깔아져 있지만 이 매트를 걷어내시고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많은 양의 농작물을 재배하실 수도 있습니다.
블루베리 나무에는 꽃봉오리가 토실토실 맺혀 있죠. 텃밭에는 이렇게 상당히 굵은 블루베리 나무가 20주 정도 식재되었기 때문에 연간 약 70kg 정도를 수확한다고 하시는데요. 친지들끼리 나누어 드셔도 되고 판매를 하셔도 될 정도로 수확량이 많다고 하시는데요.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많이 드실수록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조망도 멋지게 펼쳐지고 있고요. 블루베리 나무 사이에 있는 고랑에도 잡초가 올라오지 않도록 제초 매트가 깔아져 있고요. 텃밭 공간은 여기뿐만 아니라 잠시 후에 보실 텃밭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텃밭이 크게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 이곳 텃밭은 화단으로 예쁘게 꾸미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텃밭 가장자리에는 주목나무와 연산홍이 빼곡하게 식재되었는데요. 조경석과 굉장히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정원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도 보시면 단아하면서도 실용성 있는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데크 바로 앞쪽에도 판석과 자갈로 깔아져 있는데요. 이곳에는 여름철에 아이들 풀장을 만들어주면 잔디도 망가지지 않고 아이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주택 좌측 부분인데요. 영상에서 철문이 설치된 곳은 외부 창고 공간인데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이 창고 같은 경우는 합법적인 공간이고요. 사이즈도 넓은 편이고 앵글러 선반을 설치해서 가재도구들을 가지런하게 수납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창고는 전원생활 하실 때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 주택 좌측 부분도 보시면 녹색의 펜스가 설치된 부분과 정원수가 식재된 가운데 부분에는 단차를 낮추고 텃밭으로 조성을 했는데요. 이곳 텃밭은 잠시 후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뒤쪽 부분인데요. 지붕 처마가 길게 돌출되어 있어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했고요. 첫 번째 문을 열면 이곳은 다용도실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인데요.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취사용 LPG 가스통이 놓여져 있고요. 바로 좌측으로 설치된 문을 열어보면 두 번째 창고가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잔디 깎는 기계를 비롯해서 사다리같이 사이즈가 큰 가재도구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잔디깎기에는 커버를 씌워 놓았고요. 접이식 사다리와 손수레도 정리를 잘 해두었고 내부에도 예쁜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텃밭으로 가볼 텐데요. 정원에서 돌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아주 길게 조성된 텃밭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대지 한쪽 면 전체를 텃밭으로 조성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길고 넓은 텃밭인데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되기 때문에 작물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현재 깔아놓은 제초 매트를 걷어내시면 많은 양의 채소들을 재배하실 수가 있는데요. 넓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두 개의 텃밭에다 농작물을 경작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텃밭 좌측 법면에도 보시면 조경도 굉장히 아름답게 조성을 해 놓았죠. 꽃이 피는 계절에는 아름다운 꽃들의 향연이 멋지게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텃밭 우측에는 녹색 펜스도 안전하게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텃밭 끝쪽으로 쭉 들어가 보면 이곳에는 펜스와 연결된 쪽문이 설치되었는데요. 반대편에 위치한 도로 쪽에서도 편리하게 진출입하실 수 있도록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이제 데크로 올라가 볼 텐데요. 데크는 정원보다 좀 더 높게 설치되었고요. 주택 앞면 쪽 전체를 방부목으로 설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곳 하나 파손된 곳 없이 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붕은 렉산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길게 설치된 데크를 보시면 방문 앞쪽이 가장 넓게 설치되었고요. 그리고 또 방에도 발코니 창이 설치되었기 때문에 이곳에다 썬룸을 설치하시면 활용성이 아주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크에서 바라본 앞조망도 보시면 막힘없이 시원스럽게 트여 있죠. 특히 이곳은 남한강이 살짝 조망되는 곳인데요. 여름철에 나뭇잎이 우거진 계절만 제외하면 강조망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역시 뷰 맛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화이트 색상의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문 위에는 포치로 시공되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내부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우측에는 대형 거울이 걸려있고 좌측에는 키 큰 신발장이 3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구조는 방 2개와 욕실 2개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과 미니 창고로 구성되었는데요. 1층에 방 2개가 배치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화이트 프레임의 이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면 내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먼저 거실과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마주 보이는 아트홀에는 광폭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요. 대형 TV를 설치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거실벽과 천장은 모두 우리 몸에 아주 좋은 편백으로 시공을 해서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드는 거실이고요. 박공 천장으로 시공을 해서 층고를 높였기 때문에 시원스럽게 개방감도 있습니다. 좌측 소파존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었고요. 3인용 소파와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동남향 쪽으로 설치된 거실 창호는 미국식 시스템 창으로 시공을 해서 단열과 방음도 탁월하고요. 위풍도 전혀 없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집이라고 하고요. 특히 지열난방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일러를 마음껏 틀어놔도 전기세가 얼마 안 나온다고 하시면서 도시가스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채광환기창을 좌우 양쪽과 상단부에 반달창까지 설치를 해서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도록 했고요. 발코니 창을 열면 우리 집 정원과 함께 시원하게 트인 조망권까지 확보된 주택입니다. 파릇파릇하게 새싹이 돋아나고 아름다운 꽃이 피어날 무렵이면 환상적인 꽃동산으로 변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아름다운 뷰 맛집입니다. 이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 입구에는 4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고 또 화이트 색상의 싱크대는 일자형으로서 상하부장을 모두 설치해서 수납력을 높였고요. 맨 우측에는 LPG 가스용 상구 쿡탑과 흡입력이 우수한 후드가 설치되었습니다. 중앙에는 와이드 싱크볼과 수전과 차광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도 원활하고요. 싱크대 맨 좌측에는 소형 가전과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출입문 좌측에는 일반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두 대를 나란히 놓을 수 있고요. 싱크대 반대편 쪽으로는 차단스가 놓여질 정도로 주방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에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다용도실 내부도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었고 하부 쪽 벽에는 냉온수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다용도실에서 허드렛일 하시기가 수월하실 것 같고요. 내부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용도실에는 채광환기창과 후정적으로는 진출입문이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침실 공간을 보실 텐데요. 침실은 1층에 2개와 2층에 하나로 총 3개로서 방이 1층에 2개가 있기 때문에 요즘 선호도 높은 구조로 잘 배치되었고요. 먼저 첫 번째 메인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메인방은 거실 아트 월 뒤쪽으로 배치되었고요. 이 방에는 현재 장롱과 서랍장과 화장대가 기역자 형태로 놓여져 있는데요. 현재 장롱이 놓여진 부분에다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퀸사이즈 침대와 장롱과 가구들이 놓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넓은 방입니다. 이 방에도 전용 욕실이 하나 배치되었기 때문에 메인방으로 사용하시기도 좋은데요. 이 욕실은 잠시 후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도 거실처럼 데크 쪽으로 발코니 창을 설치해서 데크로 진출입이 용이하도록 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앞쪽에다 선룸을 설치하시게 되면 활용도가 아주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 방에서도 거실에서 보신 것처럼 시원하게 트인 view가 그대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전용 욕실을 보실 텐데요. 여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이 욕실에도 다용도실과 동일한 타일로 예쁘게 시공되었고요. 욕실에는 보일러 배관이 설치되어 있어 따뜻하게 샤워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세면대와 거울과 또 거울 달린 수건장까지 잘 설치되었습니다. 좌측으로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었는데요. 출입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샤워하실 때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샤워부스 안에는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과 환풍구와 넓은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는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어서 주방 좌측으로 배치된 공용욕실을 보실 텐데요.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던 전용욕실과 대부분 동일하지만 공용욕실에는 해바라기 수전과 레인 샤워기가 모두 설치되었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동일하게 시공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입구 쪽으로도 욕실용품들이 동일하게 시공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개의 욕실에는 모두 곰팡이 흔적이 전혀 없는 깨끗한 욕실입니다. 이제 1층에서 마지막 공간인 두 번째 방을 보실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중문 우측을 보시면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죠. 그 앞쪽 공간에다 콘솔을 놓으시고 장식하셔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메인방보다는 좀 더 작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이 방에는 현재 서재로 사용하고 계셔서 침대가 놓여 있진 않았지만 이 방에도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실 수 있기 때문에 침실로 쓰시더라도 무리가 없는 방입니다. 이 방에도 채광 환기창이 잘 설치되었고요. 창문으로는 대문 쪽이 조망되는 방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계단실 입구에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도록 포켓도어를 설치했고요. 벽에는 모두 실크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계단실 발판은 높이나 넓이도 오르내리시기 용이하도록 적당하게 잘 시공되었고요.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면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채광과 환기도 잘 되는 계단실입니다. 2층 구조는 거실 하나와 방 하나로 구성되었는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면 2층 거실치고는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거실에는 현재 멀티룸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책장에는 책들이 빼곡하게 꽂혀져 있고 삼면에는 모두 채광 환기창을 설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고요. 거실 내부가 상당히 밝고 환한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세 번째 방인데요. 이 방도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방이고요. 이 방에도 채광 환기창을 두 면에 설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본 매물은 현재 두 부부만 거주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1층에 방이 두 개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주로 1층에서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2층 공간은 자주 쓰여지는 공간이 아니라서 2층에 배치된 거실과 방을 현재 멀티룸으로 사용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 매물 같은 경우는 2층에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더 많으시더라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개인 작업실이나 취미방으로 쓰시더라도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천송동에 위치한 땅 넓고 인프라 좋은 뷰맛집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부지 면적이 208평에다 주택이 37평으로서 1층에 방이 2개인 선호도 높은 전원주택인데요. 도시가스보다도 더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지열난방을 사용하고 또 정화조가 필요 없는 오폐수 직관과 상수도까지 인입된 최상의 기반시설을 갖추었고요. 편의시설도 자차 5분이면 갈 수 있는 정말 쾌적하게 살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은퇴 후에 소일거리로 텃밭도 가꾸시면서 짬짬이 여가생활도 즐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매물인데요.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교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싱그러운 아침을 맞이하는데요. 연두빛으로 곱게 물들어가는 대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더욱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